오늘도 열심히 사재낀 해수인. 며칠 전부터 크리스마스 노래를 그렇게 열심히 부르더니 결국 트리를 샀더라고요.
이게 없으면 산타 할아버지가 안 와.
안 온대?
<laughs> 그 집은
<laughs> 안 와도 된다고 알려드려.
그리고 옆에서 눈장식을 만들고 있는 설탕이. 아무튼 오늘도 손발이 잘 맞을 것 같은 예감이 들더라고요.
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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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! 자, 일단 우리 설탕이는 목줄로 진정을 시켜놨어요. 와, 나왔어요?
나왔습니다. 나무가 나왔어요.
음.
크리스마스 오늘 어 브랜드. My name is Merry Christmas.
<laughs> 미치겠다.
<laughs>
엄청 크다, 생각보다.
엄청 커. 우와.
이걸 다 펴야 돼?
펴야 돼. 어.
자, 세상 얌전해진 설탕이. <laughs> 뭐 빗자루 같은 게 막 나온다.
어, 어.
아니야.
아, 안 돼, 안 돼. 있어.
거기 앉아있어, 설탕이. 앉아. 옳지. 아이고, 이뻐. 세 개의 나사를 이용해 조여주세요. 조였어?
나서 없어. <laughs>
<laughs> 뭔가 어설퍼 보이는데?
아니야.
<laughs> 소금이가 옆에 앉아있어.
<laughs> 그러니까.
야, 고양이들이 좋아하네요.
어, 나무니까 좋아하는 것 같아.
음, 대충 지금 찍고 있는데 뒤는 아무것도 없어요.
<laughs> 앞에만.
<laughs> 앞에만 가득해.
여기 앞에 있네.
좀 많이 몰아줬어, 앞에다가.
어.
앞에는 진짜 이뻐.
이뻐.
어, 앞에 너무 꽉 찼어. 불 꺼볼게요. 아직 밤이 아니라서. 아구 이뻐. 진짜 이쁘다. 밤 되면 진짜 이쁘겠다.
그치.
우리 설탕이는
어, 트리 조립한다고 지쳤는지 소파에 누워있더라고요.
됐다. 내리니까.
어, 됐네, 됐네.
어, 내리니까 됐네.
이쁘다, 이쁘다.
와.
불 끄니까 어.
진짜 현실적이다.